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이사야서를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42장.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혼이 기뻐하는 내가 선택한 이가 여기 있다. 나는 나의 영을 그의 위에 두었고 그는 정의를 민족들에게 가져오리라. 그는 외치지도 않고 그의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며 길에서 그의 목소리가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가까스로 타는 심지를 끄지 않으며 진리 안에서 정의를 가져오리라. 땅의 정의를 확립할 때까지 그는 피곤하지도 낙담하지도 않으리니 해안 지역들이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리라. 하늘들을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펼치신 분, 땅과 거기에서 자라는 온갖 것들을 펴신 분, 그 위에 사는 백성에게 호흡을, 그 위를 걸어다니는 이들에게 영을 주시는 분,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여호와다. 내가 너를 의로 불러내 네 손을 잡아주며 너를 지켜주어 너를 백성을 위한 언약으로, 민족들을 위한 빛으로 주문 눈먼 이들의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거하는 이들을 옥에서 이끌어내기 위함이라. 나는 여호와, 이것이 나의 이름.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이에게 주지 않으며 나에 대한 찬양을 우상들 앞에 내주지 않으리라. 참으로 이전 일들은 이루어졌으니 이제 내가 새로운 일들을 일러주면서 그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가 듣게 하여라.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그분에 대한 찬양으로 노래하여라.
바다로 내려가는 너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 너희 해안 지역들과 그곳 주민들아, 광야와 그곳의 성들, 게달 사람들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고 셀라의 주민들은 기뻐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외쳐라. 그들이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해안 지역들에서 그분께 대한 찬양을 선포하게 하여라. 여호와께서 용사처럼 나아가시고 전사처럼 그분의 질투를 발하시어 전쟁의 함성을 지르시며 포효하시기까지 하시리라. 그분은 원수들을 제압하시리라. 오랫동안 나는 침묵하였고 잠잠하며 자제해왔다. 나 이제 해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으며 가쁘게 숨을 몰아쉬리라. 산들과 언덕들은 황폐하게 하고 그 초목은 모두 시들게 하며 강들은 섬들로 만들고 연못들은 마르게 하리라. 눈먼 이들을 내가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고 그들이 알지 못하는 행로로 인도하여 그들 앞에서 어둠을 빛으로 만들고 굽은 것들을 곧게 만들리라. 나 이러한 일들을 그들을 위해 하며 그들을 저버리지 않으리라. 새겨 만든 형상들을 신뢰하는 이들, 부어 만든 형상들에 대고 우리의 신들입니다 하고 말하는 이들, 그들은 뒤로 물러나 철저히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리라. 너희 귀먹은 이들아 들어라. 너희 눈먼 이들아 주목하여 보아라. 나의 종 외에 눈멀고 내가 보낼 자의 전달자만큼이나 귀먹은 이가 누구냐? 나와 화평한 이만큼이나 눈멀고 여호와의 종만큼이나 눈먼 이가 누구냐? 너는 많은 것들을 보면서도 그것들을 주의하지 않는다. 그는 귀가 열려 있으나 듣지 못한다. 여호와는 자기 의를 위하여 기뻐하시니 그분은 율법을 높이시고 존귀하게 하시리라. 그러나 이 백성은 약탈당하고 탈취당하여 모두 구덩이 속에 잡히고 옥에 갇힌 신세니 노획물이 되었어도 건져줄 이 아무도 없고 탈취물이 되었어도 돌려보내라 하느니 아무도 없다.
너희 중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다가올 일을 주의하고 듣겠느냐? 누가 야곱을 노획물이 되게 하고 이스라엘을 도둑들에게 주었느냐? 우리가 죄를 지어 거스르던 여호와가 아니셨더냐? 그들은 그분의 길로 걸어가려 하지 않았고 그분의 법에 순종하려 하지 않았다. 그러기에 그분께서 그들 위에 그분의 분노의 열기와 전쟁의 위력을 쏟아 부으시어 그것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불을 붙였으나 그들은 깨닫지 못하였고 그것이 그들을 태웠으나 그들은 마음에 두지 않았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이사야서 42장 1절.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혼이 기뻐하는 내가 선택한 이가 여기 있다. 내가 나의 영을 그의 위에 두었고 그는 정의를 민족들에게 가져오리라. 아멘.